자, 근데 이때 이 중화는 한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중국의 중화 그거하고 완전히 글씨가 다르고 뜻도 다릅니다. 가운데 중자 그리고 화할 화자 크게 화합해서 당시 여러 열강들 사이에서 중심을 잡아라. 그런 심오한 뜻을 바로 이 중화문 중화전에 담았다고 하죠.
중화전을 향해서 가는 순간 넘어질 뻔했어요. 이건 뭐야? 아니, 궁궐 바닥이 왜 이렇게 울퉁불퉁해? 아재 개그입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이거
다 아는 것 같아 갖고 그냥 재밌게 해본다는 그 과욕이 좀 앞서갔고요. 중화전 그리고 또 경복궁의 근정전, 창덕궁의 인정전, 이 앞에 바닥이 모두 다 이렇게 울퉁불퉁합니다. 이게 정말 놀라운 과학이고 우리 선조들의 지혜라고 합니다. 이 돌의 이름은 박석.